안녕하십니까. 통생통사 강동완TV입니다. 북한 그림 한 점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림이 워낙 커서 제가 지금 화면에 들어오기가 어려운데요. 오는 12월 17일이 바로 김정일이 사망한 날인데 지금 이 그림에서 여성들이 울고 있습니다. 이 물고기를 받아 안고 지금 여성들이 울고 있는데 김정일이 기차에서 현지 지도를 가다가 사망했다라고 북한 당국은 선전하고 있는데 그 기차 집무실 책상 위에 바로 마지막 비준 문건이 있었는데 그 내용이 바로 평양 시민들에게 물고기를 원활히 공급하라 라는 지시였다고 합니다.
더는 견디기 어려운 그 마지막 순간에조차도 인민을 생각하시며 우리 인민들에게 차려질 물고기 공급과 관련한 문건을 비전해 주신 어버이 장군님이시었습니다. 이 세상 그 어디에 우리 장군님과 같이 천만고생 다 하시며 인민을 위한 길에 자신을 깡그리 바치신 그런 영도자가 있었습니까? 이 세상 그 어디에 우리 인민처럼 영도자의 천만 노고 속에 만복을 누려온 인민이 있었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매년 12월이 되면 김정일의 유훈을 받들 평양 시민들에게 물고기를 원활히 공급하고 있다, 이런 선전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정일의 마지막 과업 지시였기 때문일까요? 평양 시민이겠죠. 이렇게 물고기를 받아 안고 울고 있는 모습의 그림입니다. 굉장히 큰 대작인데요. 위에 보면 모든 것을 인민생활 향상을 위하여라고 되어 있고, 이 구호는 지금도 여전히 북한에서 인민생활 향상이라는 주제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저울 위에 물고기가 올려져 있고 여성이 울고 있는, 뭐 뒤에 여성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울고 있는 그런 내용이네요. 저울도 이렇게 굉장히 섬세하게 표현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아마 위에 있는 건 명태라고 봐야 될까요? 북한 그림 모든 것이 다 선전의 내용인데 이 물고기를 원활히 공급하라라는 지시를 하고 사망한 김정일의 유훈을 받들기 위한 그런 내용들로 채워져 있네요.